안녕하세요. 고객님을 왕으로 섬기는 여행왕국 트래블돔입니다. 오늘은 항공권 잘 사는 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항공권의 판매 구조를 아실 필요가 있는데요. 한국에는 사백 개 여행사만 진짜다 라는 내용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항공권을 판매하기 위해서는 국제항공운송협회 IATA에 가입을 해야 합니다. International Air Transport Association. 이곳에 가입한 여행사들을 흔히 BSP 여행사라고 부릅니다. 한국에는 BSP 여행사가 약 사백 개 정도가 있고 이 여행사들만 항공요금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에 이만여 개가 넘는 여행사가 있는데 이 여행사들은 실제로는 항공사와 아무 계약이 없어요. 그래서 어디를 통해 항공권을 구매하더라도 결국 이 사백여 개 여행사를 통해서만 항공권이 발권이 되는 것입니다. 항공권을 잘 사기 위해서 싸게 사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요즘 사기꾼들이 참 많죠. 그래서 항공권 사기 피하는 법, 이런 글들이나 내용이 많은데 대부분 아마추어적인 내용을 담고 있고, 항공권을 결국 가장 안전하게 사는 법은 BSP 여행사를 찾는 것입니다. BSP 여행사를 통해 항공권을 구매했다면 여러분의 항공권은 거의 백 퍼센트 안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항공권의 절대비밀 부킹 클래스. 항공권에는 요금을 구분하기 위한 예약 클래스라는 것이 있습니다. 만약에 부킹 클래스를 알고 있다면 여러분은 항공 전문가라고 할 수 있고, 아무리 잘난 체해도 이 부킹 클래스라는 것을 모른다면 풋내기일 뿐입니다. 예를 들어서 일 등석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F, 이 등석 비즈니스는 C, 삼 등석 일반석은 대표적으로 Y라고 많이 부릅니다. 그런데 각각 하나의 클래스, 하나의 예약 클래스가 있는 게 아니라 일 등석도 두세 개 이상, 이 등석도 네 개, 다섯 개 이상, 그리고 삼 등석 일반석은 열 개에서 스무 개 정도의 예약 클래스가 있습니다. 이것에 따라서 요금이 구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도록 대충 A클래스, B클래스, C클래스가 있다고 합시다. 모두 똑같은 일반석이라고 하더라도 A클래스에 삼백만 원, B클래스에 이백만 원, C클래스에 백만 원 이렇게 해놓고 각 클래스별로 항공사가 백 좌석, 백 좌석씩 배분을 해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처음에 예약할 때는 백만 원 예약을 할 수가 있는데 백한 번째 고객은 단 한순간에 이백만 원에 예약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백 좌석이 또 다 차서 이백일 번째 예약하는 사람은 삼백만 원에 예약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예약 클래스별로 가격 차이가 크기 때문에 어디를 돌아다니면서 어떻게 사는 것보다 가장 싸게 사는 방법은 이 예약 클래스를 낮춰 잡는 것입니다. 세 번째, 시간이 가장 비싸다. 여러분은 항공권을 산다고 하면 항공 좌석을 산다고 생각을 하십니다. 하지만 항공권 가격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시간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항공좌석이라고 하더라도 두 배, 세 배 정도도 아니고 일곱 배나 차이가 나는 것은 오직 항공권의 시간 때문입니다. 이 시간은 과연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두 가지입니다. 항공권을 구입하는데 요금에 영향을 주는 시간이라는 것은 언제 가느냐와 언제 사느냐, 언제 가느냐는 탑승 날짜, 언제 사느냐는 구입 시점에 따라서 이렇게 일곱 배까지 큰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 가느냐, 언제 가는 것이 가장 싼가 라는 것은 출발 날짜와 돌아오는 날짜에 따라 달라지는 게 됩니다. 출발 날짜에 따라 시즌이 구분이 되는 거고요. 돌아오는 날짜에 따라 유효기간이 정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통적으로 그 날짜의 좌석 상황, 얼마나 많은 사람이 예약했느냐, 부킹 클래스가 얼마나 올라갔느냐에 따라서 요금이 달라지게 됩니다. 출발일에 따라 시즌이 갈리는데 여러분이 비수기, 성수기 이런 말을 아마 들어봤을 겁니다. 그래서 항공사들은 중요한 시점별로 얼마나 산, 사람이 많이 탈까 이걸 예측을 해서 비수기, 평수기, 성수기, 그리고 설날이나 아니면 추석 같은 때는 아주 극극극 super hyper peak로 구분을 해놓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 날짜를 잘 정해서 시즌만 잘 타면 되는가? 아닙니다. 내가 가려고 하는 날짜에 예약자가 많지 않아야 낮은 부킹 클래스로 예약을 해서 싸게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죠. A 클래스, B 클래스, C 클래스가 예를 들어서 백만 원씩 차이가 있다고 하면 예약자가 적으면 가장 싼 요금으로 예약을 할 수 있지만 예약자가 차면 찰수록 낮은 부킹 클래스는 막히고 더 높은 요금의 클래스로밖에 예약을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날짜는 유효기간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티켓에도 유효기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짧게는 칠 일 또는 한 달, 삼 개월, 육 개월, 그리고 일 년까지. 항공권의 최대 유효기간은 일 년이고요. 유효기간이 길어질수록 요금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돌아온 날짜도 마찬가지로 좌석 상황이 좋아야 합니다. 그래서 돌아온 날짜도 예약자가 많지 않으면 가장 낮은 요금으로 예약을 할 수가 있지만 돌아온 날짜도 예약자가 많다면 더 높은 요금의 부킹 클래스로 예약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금을 싸게 사기 위해서는 출발 날짜를 이리저리 바꿔봐서 가능한 비수기 시즌을 찾아내고, 그리고 가는 날짜 오는 날짜를 이렇게 저렇게 바꿔보면서 예약 상황이 좋은 날짜, 다시 말해 예약자가 많지 않은 날짜를 찾아내보는 겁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돌아온 날짜를 짧게 잡아서 유효기간이 짧은 항공권으로 산다면 더 저렴한 요금을 찾는 노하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언제 가느냐, 비행기를 탑승하는 날짜 못지않게 언제 사느냐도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항공사들은 대부분 사전 구매 조건을 정해서 일찍 사는 사람들에게 할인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항공권은 보통 한 삼백사십 일 전부터는 대부분의 항공사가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구십 일 전, 육십 일 전, 사십오 일 전, 삼십 일 전, 이십 일 전, 십사 일 전, 칠 일 전, 삼 일 전 이런 식으로 사전 구매 조건에 요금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학생들은 예약이 가능해지자마자 바로 사는 경향이 있고요. 또 이천십칠 년 추석 시즌 대단했죠. 이천십칠 년 십일월 추석 항공권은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대부분 저렴한 요금이 판매가 완료됐습니다. 자, 항공권을 구매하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변경이나 환불에 따른 페널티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항공권은 구입 목적이 여행을 위해서입니다. 여행이란 것은 기본적으로 불안정한 것이에요. 내가 그대로 가고자 하더라도 실수로 여권을 놓고 오는 경우도 있고요. 내 여행 동반자가 또 여권을 놓고 오기도 하죠. 그리고 공항에 가다가 사고가 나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그리고 몸이 아파서 못 가게 되기도 하고, 내가 아파서가 아니라 내 가족이나 친지나 부모님이나 가까운 사람들에게 어떤 문제나 여행을 못 갈 수 있는 상황이 돼서 내가 항공권의 변경이나 환불을 해야 되는 일이 있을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변경이나 환불에 따른 페널티를 알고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규정들을 일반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항공권은 출발 변경은 불가능하다고 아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항공권은 출발일에 따라 요금이 정해지기 때문에 일 등석이라고 하더라도 출발일별로 요금은 각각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발일이 달라지면 요금에 영향이 있기 때문에 아예 변경이 불가하거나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요금 차액을 물어내고 페널티를 내야 되는 경우가 대부분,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출발 후에 부분 환불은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노쇼. 요즘 노쇼가 굉장히 사회적으로 큰 이슈죠. 노쇼라는 건 예약된 그 시간에 공항에 나타나지 않는 겁니다. 어떤 항공사는 출발 전까지만 오면 노쇼가 아닌 걸로 쳐주지만 많은 항공사들은 출발 이십사 시간 전까지 변경이나 환불을 안 하면은 다 노쇼로 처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국내선은 대부분 환불이 불가하고 해외 출발 항공권 중에선 환불 불가 항공권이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구십 일 전에 항공권을 취소하면 페널티가 없게 해줘라, 이런 식으로 권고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국적사들 또 국내에 있는 외국 항공사들도 그 권고를 따라서 구십 일 전에는 페널티 없이 환불을 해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반대로 육십 일 이내 들어서자마자 페널티를 엄청나게 올려버립니다. 그래서 항공사들이 공정위의 말에 따르는 듯이 하면서 실제로는 더 많은 페널티 이득을 취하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구십 일 전에 항공권 취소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거의 없잖아요. 근데 육십 일 전, 뭐 삼십 일 전, 십 일 전에서 페널티를 확확 올려버리니까 항공사 입장에서는 다 계산을 해보고 공정거래위원회의 권고를 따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귀국 변경을 할 때 보통 페널티 정도만 신경 쓰는데 사실 귀국 변경 시에는 페널티보다 무서운 게 요금 차액입니다. 귀국 변경 시에도 동일 요금 조건의 자리가 있어야 무료 변경이 되거나 아니면 그 페널티만 내는 것이고요. 요금 차액이 있게 되면, 다시 말해 앞서 말씀드린 내가 구입한 것과 같은 부킹 클래스의 자리가 없으면 더 높은 부킹 클래스까지의 요금 차액을 다 물어내야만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여러분에게 권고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전화를 걸어보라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항공권 판매하는 곳에서 전화를 받지 않는 곳이 많습니다. 항공권 판매하면서 전화를 받을 정도의 비용이 들어버리면 부담이 되기 때문인데요. 저는 항공권은 여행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전화를 받고 상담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요즘엔 스카이스캐너에서 검색하고 외국 사이트에서 구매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대로 예약한 그대로 여행을 하게 된다면 다행이지만 항공권이란 것은 예약된 그대로 여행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고객의 사정으로 변경되기도 하지만 항공사 사정으로 일정이 변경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 경우 구입처와 상의할 일이 생기는데 외국에 영어로 연락을 해야 된다면 대단히 답답할 수밖에 없게 될 겁니다. 또한 한국이라고 하더라도 전화 연락이 잘 되지 않는다면 답답하겠죠. 여섯 번째, 해외 출발 항공권도 한국에서 구매가 가능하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과거에는 해외 출발 항공권은 한국에서 취급하지 않는 곳이 많이 있었는데 한국 같은 경우 트래블돔 여행사에서는 해외 출발 항공권, 전세계 출발 어느 항공권이나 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굳이 외국 사이트나 외국 여행사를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항공 여정을 짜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한데 그 중에 가위 벌린 여정이란 것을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가위 벌린 여정은 예를 들어서 인천에서 런던으로 간 다음에 나올 때는 파리에서 돌아오는 식으로 가위가 벌린 것 같은 여정을 말을 합니다. 인천 편도 런던까지, 파리 편도 인천까지 두 장을 편도를 사는 것보다는 인천 런던, 파리 인천, 가위 벌린 여정의 왕복이 훨씬 싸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가위 벌린 여정을 꼭 한번 특히 유럽 여행 같을 때는 어, 시도해보라고 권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마지막으로 저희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저희 트래블돔 여행사를 이용해 주십사 하는 내용입니다. 저희 트래블돔 여행사는 이천 년 칠월 칠일 창립되어 십칠 년이 된 여행사입니다. 저희 여행사는 정말 여러분이 생각할 때 좋은 여행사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언제나 연락이 되고 저희 직원들은 십칠 년의 경력을 가진 많은 지식을 가진 직원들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상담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여행사를 이용해 주신다면 정말 왕처럼 섬겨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